우리 마인즈그라운드가 강조하는 연결의 가치를 중심으로 모든 행사가 잊혀지지 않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인즈그라운드 주식회사는 시장의 변화 그리고 산업의 트렌드에 맞춘 전시회, 포럼, 그리고 이벤트, 각종 행사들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MICE 종합기획사입니다. 산업의 경계 그리고 문화의 경계를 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ICE라고 하는 산업은 감성적으로 이 산업과 산업 간에 혹은 기업과 공공기관 간에 사람과 사람 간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를 통해서, 포럼을 통해서, 그리고 각종 이벤트를 통해서 새로운 접점들을 만들어내고 경계를 허무는 그런 일들을 해오면서 이 MICE 산업이 우리 마인즈그라운드가 가지고 있는 그 미션, 비전에 가장 부합한 산업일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우리 마인즈그라운드는 이 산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인즈그라운드 주식회사는 PEO 영역과 PCO 영역 두 가지 활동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PEO 영역에서는 대표적으로 전시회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PCO 영역에서는 각종 포럼, 컨퍼런스 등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활동을 해나가고 있고요. 기획 행사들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행사에 맞춤화된 콘텐츠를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는 활동까지 함께 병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에 충실합니다. MICE 서비스는 감성적인 터치가 이루어지는 산업입니다. 그만큼 고객 만족을 위한 디테일, 그리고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고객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놓쳐서는 안 되는데요. 우리 마인즈그라운드는 그런 고객의 만족을 위해서 기획의 출발부터 마무리까지 세부적인 내용을 체크리스트화하고, 그리고 우리 담당 직원들에 대한 꾸준한 교육과 관리를 통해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차별화입니다. 실제 시장의 흐름과 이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흐름 안에서 우리 마인즈그라운드는 메타버스, 인공지능 등에 대한 기술에 관심을 갖고 실제 공격적인 투자를 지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객사들이 원하는, 이 시장이 원하는 그런 흐름에 맞춘 기술을 함께 도입한 행사들을 기획하고 주최하는 혹은 운영하는 그런 활동들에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어떻다라고 말하는 것도 웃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경영진은 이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성원들이 각각의 역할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저해되는 요소들이 있다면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최대한 구성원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는 그런 소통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이야기를 토대로 시스템을 한 번 더 검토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경영진들이 해나가고 있고요. 각자의 롤 안에서 최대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 문화와 분위기를 만들어내는데 정말 아낌없이 투자를 진행할 것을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 마인즈그라운드는 설립 이후 매년 3배 가까운 성장을 누락 없이 이어왔고 앞으로도 높은 폭의 성장을 목표로 두고 회사를 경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장에 대한 욕구와 성장에 대한 갈망, 그리고 본인의 전문성에 대한 증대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마인즈그라운드와 함께 했을 때 충분히 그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인즈그라운드는 성장을 위해서 각자가 정해진 역할 안에서 최대한의 권한을 갖고 자유롭게 그 성과를 낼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한 분위기 안에서 본인의 역량을 극대화시키고 마인즈그라운드와 함께 성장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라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년 뒤에 마인즈그라운드는 굉장히 다양한 산업군을 아우르고 있는 회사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MICE라는 산업을 이 마인즈그라운드의 메인 산업으로 정의한 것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감성적인 터치가 가능한 그런 가장 좋은 수단은 MICE입니다. MICE 사업을 통해서 우리는 교육, 문화, 그리고 엔터, 농업, 금융업 모든 분야를 가리지 않고 감성적인 터치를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의하고 우리가 분석하고 우리가 만들어낸 그런 시장의 흐름, 트렌드를 중심으로 신규 비즈니스들이 계속해서 탄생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그런 기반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인즈그라운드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인즈그라운드는 글로벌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는 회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각 산업과 산업을 잇고 국가와 국가를 잇는 규모 있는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해당 행사를 통해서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더 나아가서 이 산업의 역량을 기준으로 해외 수출과 해외와의 교류를 도모하는 각종 행사로 이어감으로써 우리나라의 글로벌 역량을 함양하는 데 우리 마인즈그라운드가 큰 기여를 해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기여를 크게 해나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